네, 유유유님과 해보겠습니다. 한국 분이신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번 판은 빨검으로 판이 깔려있네요. 저는 검은색 오짜리를 먼저 가지고 오고 싶은데 이런 판은 이제 먹을 수 있는 카드를 최대한 많이 킵해놓고 시작하는 게 좋아요. 일단 지금 빨칠, 빨칠삼이 있기 때문에 빨간색을 쌓아줄 수 있는 검은색 오짜리를 먼저 킵해주고, 다음 턴에 흰색 일일일이나 검은색 일일일일 둘 중에 하나를 킵해주겠습니다. 상대방이 검은색을 두 개 가져갔는데 이러면은 이거나 이거를 먹겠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 일단은 보석을 가져갈게요. 네, 검빨 파 가지고 오고, 상대방이 다음 턴에 또 검정색을 가져갈 것 같아요. 음, 검은색 삼짜리를 킵하네요. 이러면은 상대방이 내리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검은색, 빨간색을 하나씩 챙기고, 그리고 흰색을 챙기겠습니다. 이러면은 일단 보석을 먹고 상대방이 이거나 이거 둘 중에 하나는 남겨주겠죠. 남는 거를 제가 먹겠습니다. 네, 검은색을 먹어주네요. 이러면은 검호를 먼저 먹고 빨칠 가는 게 좋긴 한데 그게 힘들기 때문에 일단 빨간색 먹고 다음 턴에 빨칠을 킵해주겠습니다. 상대방은 검은색 삼짜리를 내리겠죠. 그때 풀리는 검은색을 받아서 저는 검오나 검칠삼, 빨칠삼 이렇게 나아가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빨칠을 챙기고 다음 턴에 흰색 카드 하나 챙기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검은색을 풀어주는데 지금 상대방이 이거를 먹을 것 같은데 이거는 먹도록 냅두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파란색을 먹었을 때 상대방이 파란색이 두 개가 되는데 이 파란색 두 개를 가지고 내릴 수 있는 효율 좋은 카드가 없죠. 여기서 연계가 끝나는 거잖아요. 이거는 이거 줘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서 흰색 카드를 하나 챙기겠습니다. 이거를 챙길지 이거를 챙길지 모르겠는데 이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파란색 검은색을 챙기는 걸 보니까 역시 이 파란색 오짜리를 노리는 것 같아요. 저는 빨칠 내려주고 네, 파란색 오짜리 내려주는데 어, 녹색 사일 저, 저 카드 되게 탐나는 카드인데 일단 검은색 빨간색을 모아줄게요. 검빨녹. 그리고 이 킵 공간을 비운 다음에 빨칠삼이나 검칠삼 둘 중에 하나를 먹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거는 상대방이 어떤 보석을 풀어주는지를 보고 결정을 하겠습니다. 이거를 노릴 것 같죠? 상대방 보석이 아홉 개. 네, 일단 빨간색을 하나 더 챙겨주고 흰색 내린 다음에 천천히 생각하겠습니다. 음, 검은색을 풀어주네요.
검은색 하나 먹어주겠습니다. 그리고 흰색을 내린 다음에 팔칠삼을 킵해 올게요. 어, 랜덤 뽑기를 하네요. 네, 저는 이거 내려주고 상대방이 이거를 내릴 것 같아요. 다음 턴에. 음, 랜덤 뽑기를 하나 더 하네요. 저는 이러면 지금 어쨌든 상대방이 빨간색을 풀어줄 것 같긴 하거든요. 저는 팔칠삼을 챙기고, 어, 검칠도 저한테 아주 좋은 카드죠. 상대방은 지금 일 세대 랜덤 뽑기 두 개. 저는 검호를 내릴 거고요. 음, 보석 교환을 할지가 지금 고민인데 지금 흰색 쌓아놨는데 쓸데가 없거든요. 이거는 보석 교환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파란색, 흰색 버려주고 오짜리 내려줄게요. 상대방이 빨간색을 한 번은 뱉어줄 것 같거든요. 지금 이 카드를 먹을 것 같아요. 네, 일단 검은색 오짜리 내려주고 음, 검은색 두 개. 무슨 카드를 먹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거를 킵하면 상대방은 칠삼을 노려야 되는데 칠삼을 먹기 위해서는 흰색이 하나 필요하거든요. 저는 검칠을 킵해줄게요. 파칠, 상대방한테 좋은 카드가 나왔는데 바로 노릴 순 없어요. 지금 상대방 보석이 꽉 차가지고 어, 랜덤 뽑기를 하는데 이러면 어...
상대방이 랜덤 뽑기 세 개죠. 네, 육을 먹고 다시 킵코인이랑 빨간색 코인을 조금 조금씩 모아서 빨칠삼 검칠 이렇게 가볼게요. 음, 빨간색을 풀어주는데 저는 빨칠삼을 먹고 사이일 둘 중에 하나를 먹으면 게임이 끝나거든요. 상대방은 이거, 이거를 먹으려고 할 것 같은데 이거를 주더라도 지금 귀족이 되는 것도 아니, 아니어서 저는 검빨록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턴에 판옥발을 가지고 온 다음에 요 카드를 노려줄게요. 음, 녹색을 가져가네요. 어? 흰색을 버리네? 무슨 카드를 먹으려는 걸까요? 저는 그러면은 사이일을 먼저 킵해줄게요. 상대방이 이거를 먹으면은 전 좀 곤란해지기 때문에 네, 이거를 일단 킵해주고 파치를 먹으려는 건지 어, 녹색을 풀어주네요. 이러면 녹색을 하나 올려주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턴에 판옥발 가지고 와서 사이일을 킵코인 소모 안하고 내릴게요.
그래서 사, 사, 이, 일을 내리면은 빨간색 다섯 개에 킵 코인 하나니까 킵 코인을 하나 더 챙겨주면은 게임이 끝납니다. 여기서 상대방이 게임이 끝나지 않으려면 이 킵 코인을 챙기면서 빨간색을 못 먹게 하려, 하기 위해서 이거를 킵해야 돼요. 여기서 네, 일단 빨록파 가지고 오고 다음 턴에 이걸 먹으면 전 점수가 끝나거든요. 어, 저걸 먹네요. 네, 이러면은 이거를 먹으면은 사, 이, 일 내린 다음에 바로 빨칠삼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러면 상대방이 킵 코인을 가져가더라도 저는 이거를 내릴 수 있죠. 네, 빠, 빨간색을 풀어주는데 네, 사, 이, 일 내리고 다음 턴에 빨칠삼 내리면 끝납니다. 상대방은 이거 내린 다음에 파란색 카드를 먹으면은 귀족이 완성되지만 네, 제가 후턴이라서 네, 게임 끝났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